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시법령 구갑성입니다. 오래간만에 뵙네요. 자, 우리가 이제 기본서 115페이지 3번의 등기 분류 요거 한번 펼쳐보자고요. 자, 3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자, 등기 분류라고 나와 있어요. 자, 등기 분류와 관련돼서는 우리가 이미 이제 복습 겸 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잡아보자고요. 첫 번째 뭡니까? 바로 대상에 따른 분류가 있죠. 대상에 따른 분류. 그러면 대상에 따른 분류, 그러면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토지하고 건물이 있다. 이걸 한번 잡아둘 필요가 있죠. 자, 토지와 관련돼서는 이미 봤으니까 대표적으로 뭐예요? 이거는 필지죠. 필지로서 대표적으로 토지 등록 단위가 바로 필지다. 이렇게 연결이 되기 시작하죠. 자, 건물과 관련돼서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꼭 기억하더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 요건을 갖췄을 때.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전제 정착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애기 분단성이라는 게 있죠. 애기 분단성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지붕과 주벽이 있어줘야 된다는 거. 그러면 자, 지붕과 주벽이 있을 때 이때는 바로 대표적으로 자, 지붕과 주벽이 바깥 공기, 안공기와 바깥 공기를 차단하는 게 대표적으로 애기 분단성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건물에 대해서 용도에 맞아줘야죠. 그래서 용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토지는 필지, 건물은 정착성, 애기 분단성, 건물, 용도성을 갖춰줘야 된다. 그러면 우리 기본서에서 대표적으로 일반의 토지에 관한 등기, 토지에 관한 등기로서 대표적으로 이제 필지라는 거, 한 필지가 하나의 일부동산이 된다. 그래서 이제 일필지 의미가 돼 있고요. 자, 건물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건물에 대해서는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되겠죠. 그러면 세 가지 요건은 건물이란 토지의 정착이라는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정착성이고, 정착되어 있는 공작물로서 대표적으로 지붕과 벽, 지붕과 벽이라는 것은 대표적으로 애기 분단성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목적으로 한 용도, 그래서 용도성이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 토지하면 필지, 건물에 대해서는 정착성, 애기 분단성, 용도성이라는 이런 의미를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대표적으로 대상에 따른 분류로서 대표적으로 토지와 건물이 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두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자, 대표적으로 이제 이번에 기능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자, 기능에 따른 분류는 대표적으로 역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표제부 등기라는 게 있어요. 표제부 등기는 무슨 등기라고 배웠어요? 대표적으로 사실의 등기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 표제부 등기, 대표적으로 이제 사실의 등기라는 게 있고요. 대표적으로 학고 얼구의 등기를 무슨 등기라고 배웠죠? 대표적인 권리의 등기라고 배웠어요. 그러면 사실의 등기와 권리의 등기로 나눠진다. 그래서 자, 부동산 표시에 관한 등기, 즉 표제부 등기. 자, 그래서 사실의 등기라고 우리 기본서 115페이지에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권리에 관한 등기로서 대표적으로 각구 얼구의 등기. 그러면 우리가 115페이지 팁이라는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런 실익들이 발생해요. <coughs> 표제부에는 접수번호가 기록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럼 표제부는 권리다, 사실이다. 사실이죠. 그럼 접수일자는 사실로서 접수번호, 즉 권리에 관한 사항은 기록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대표적으로 접수번호, 가등기는 순위 보존이죠. 표제부는 사실의 등기로 순위를 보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접수번호, 가등기, 부기등기, 추정력, 무효등기, 이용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 그 팁을 다 우리 박스 해놓고 마지막으로 점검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기능에 따른 분류로서 크게 바로 사실의 등기와 권리의 등기로 나눠진다. 자, 그렇다면 이제 뭡니까? 116페이지 가로 3번에 있어요. 자, 116페이지 가서 가로 3번 내용에 따른 분류가 있다고. 그러면 내용에 따른 분류로서 우리가 이제 요렇게 이제 본능적으로 튀어나와야죠. 요렇게. 그래서 표제부라는 게 있고요. 각구라는 게 있어요. 각구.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얼구가 있다. 그러면 표제부라는 것은 뭐다? 사실이죠. 각구, 얼구는 뭡니까? 대표적으로 권리로서 여기에 대한 표제부의 내용, 각구에 대한 내용, 얼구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럼 첫 번째 내용에 따른 분류로서 대표적인 기입등기가 있다. 기입등기는 자, 두 가지 요건을 갖출 때 새롭다, 새롭다. 새로운 등기원인이 발생하여 새롭게 기입해 주는 것. 그러면 기입등기란 새로운, 그래서 새로이 이 두 가지 요건을 갖춰야 돼. 이런 단어를 찾아봤더니 대표적으로 보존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자, 설정이라는 단어가 있고 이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기입등기란 새로운 등기원인이 발생하여 새롭게 기입해 주는 게 이게 대표적인 기입등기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변경등기라는 게 있죠. 변경등기에 대해서는 일부 후발적 사유. 그래서 후발적 일부 불일치 줄쳐놓으시면 되고요. 자, 대표적으로 경정등기다. 경정등기는 일부의 원시적 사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시적 일부 불일치. 이렇게 이제 측면을 우리가 기억해 두시고, 말소등기라는 게 있네요. 말소등기란 등기사항의 전부 불일치, 전부 불일치할 때 말소등기는 권리적 측면이죠. 그래서 전부 불일치했을 때 하는 등기가 무슨 등기다? 말소등기라는 거, 그 의미를 잡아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멸실등기라는 게 있어요. 멸실등기는 사실적 측면이라고 하나 적어놔요. 그럼 결론적으로 A가 집에 있다. A가 집에 있으면 전부 불탔다. 대표적인 멸실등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기입, 새롭다, 새롭다. 변경은 일부의 후발적, 경정등기는 일부의 원시적 사유가 돼요. 말소등기는 전부 불일치, 멸실등기는 전부 멸실 이런 의미를 잡아주시고, 대표적으로 이제 회복등기라는 게 있습니다.
회복 등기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말소 회복 등기라는 게 있고 멸실 회복 등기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말소 회복 등기는 대표적인 권리적 측면이고 멸실 회복 등기는 사실적 측면이다. 그러면 말소 회복 등기에 대해서는 요건 거기에 반드시 확인해줘요. 자, 117페이지 두 번째 줄 전부 일부 부적법 말소. 이때 부적법 말소는 언제나 부적법 말소여야 됩니다. 자, 니은의 멸실회복 등기, 전부 일부 멸실, 등기부가 불탔을 때 하는 등기가 멸실회복 등기입니다. 그러면 등기부를 회복하는 등기, 즉 멸실회복 등기가 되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 이제 뭔가 이런 요건들이 우리가 생각나요. 그러면 개입등기라는 것은 내용에 따른 분류로서 새롭다, 새롭다. 변경등기는 일부에 대해서 후발적, 내용에 따른 분류다. 경정등기는 일부의 원시적 사유로서 내용에 따른 분류다. 말소 등기는 권리적 측면으로서 전부 부적법, 이렇게 이제 기억해 두셔야 되고, 멸실 등기는 전부 멸실이죠. 요거는 권리고 요거는 사실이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회복 등기, 말소 회복 등기와 멸실 회복 등기가 있다. 요거는 뭐에 따른 분류다? 바로 내용에 따른 분류라는 걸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럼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오른쪽 117페이지 형식과 방법에 따른 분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형식과 방법에 따른 분류로서 대표적으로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줘야죠. 형식과 방법. 자, 우리가 그러면 머릿속에 이렇게 한번 기억해 봐요. 자, 가구입니다. 가구는 뭡니까? 가구는 소유권으로서, 자, 순위번호죠. 순위번호 1, 1, 1, 2, 3, 4로 나가는 게 대표적인 요게 주 등기가 돼요. 그러면 자, 1 다음에 몇 번? 2번. 독립번호를 붙여간다. 대표적으로 독립등기가 되고요. 새로운 번호를 붙여간다. 대표적으로 신등기가 돼요. 그러면 주등기, 독립등기, 신등기, 그 다음에 주된 등기. 주된 등기가 있으면 대표적으로 무슨 등기가 있죠? 바로 부기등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부기등기와 관련돼서는 매년 우리가 직간접으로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부기등기는 철저하게 우리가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부기등기는 대표적인 무슨 등기다? 종된 등기가 됩니다. 자, 부기등기와 관련돼서는 대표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형식과 방법에 따른 분류로서 주등기와 부기등기가 있다. 그러면 주등기와 부기등기의 실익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다섯 단계 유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유형 1이다. 자, 유형 1에 대해서는 첫 번째 뭡니까? 독립적으로 구성한다. 그러면 독립적으로 구성한다. 그러면 독립적으로 구성하면 대표적으로 뭡니까? 이때는 독립적으로 구성하면 주등기요. 독립적으로 구성하지 않으면 이때는 부기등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변경등기, 변경등기는 일부다 전부다, 일부죠. 그러면 독립적으로 구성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변경등기는 원칙적으로 무슨 등기? 부기등기가 되겠죠. 그러면 말소등기는 전부의 일부예요. 대표적으로 전부가 되죠. 그러면 전부 말소 회복등기. 그럼 결론적으로 전부는 주등기요, 일부는 부기등기가 된다. 그러면 말소 회복등기는 독립적으로 구성하면 주등기요, 독립적으로 구성하지 않으면 부기등기다. 전부냐 일부냐에 따라서 주등기와 부기등기 구별이 된다는 겁니다. 자, 유형 2죠. 유형 2에 대해서는 갖고는 소유권이다. 소유권. 그래서 갖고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입니다. 소유권 이외의 권리다. 그러면 소유권과 소유권 이외의 권리로서 소유권에서 파생이 됐다. 그러면 소유권으로 파생이 되면 대표적으로 주등기가 되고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로 파생되면 대표적으로 이거는 부기등기가 된다라는 거. 그러면 이 파생이라는 것은 목적의 의미로서 우리가 분석해 들어갈 수도 있고, 이 파생은 대표적인 단어로 이전이라는 단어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소유권을 목적으로 한다. 그때는 주등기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목적으로 한다면 그때는 대표적인 무슨 등기가 되죠? 부기등기가 돼요. 그러면 이전 등기는 상황에 따라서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도 된다. 그래서 유형 2, 그 다음에 유형 3입니다. 자, 유형 3와 관련돼서는 대표적으로 갖고 소유권이네요. 소유권. 얼굴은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되겠죠. 그래서 소유권 이외의 권리. 여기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처분 제한을 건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자, 소유권의 처분 제한을 걸었다. 그때는 주등기가 돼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처분 제한을 걸면 그때는 부기등기가 되겠죠. 그러면 요 처분 제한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가압류, 가처분 등기가 있어요. 그럼 아주 간단합니다. 소유권에 관한 가처분을 걸었다. 그때 가처분 등기는 주등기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 즉 전세권 설정 등기에 가처분이 들어갔다. 그때는 대표적인 부기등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형 3 여기에 대해서 유형 1, 유형 2, 유형 3. 그러면 대표적으로 유형 4에 대해서 유형 4는 좀 내공이 좀 쌓여야 되지만 그래도 충분히 우리가 적어둘 필요가 있어요. 자, 권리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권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권리 변경 등기다. 그러면 변경 등기 앞에 뭐가 붙었다? 권리. 그러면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져요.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해관계인이 있느냐, 이해관계인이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관계인이 있으면 주등기요, 이해관계인이 없으면 부기등기요. 만약 승낙서를 첨부했다. 그때는 뭐예요? 부기등기가 되고, 승낙서를 첨부하지 않았다. 그때는 무슨 등기로 이루어져요? 주등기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변경등기 앞에 뭐예요? 권리가 붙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권리의 변경등기는 상황에 따라서 주등기와 부기등기가 된다는 걸 머릿속에 유형 4로 우리가 공식처럼 외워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형 5죠.
유형 다섯 번째는 가등기라는 정점을 우리가 한번 봐요. 가등기라는 정점을 우리가 해서 요 가등기를 어떤 핵심 단어로 해서 여기가 뭐예요? 자, 요 앞에 가등기와 본등기가 뭐냐에 따라서 본등기와 주등기만 가등기도 결론적으로 주등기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자, 본등기가 부기등기라면 그때는 가등기도 부기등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가등기는 요 앞에 본등기 형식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one more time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본등기가 주등기면 가등기도 주등기요. 본등기가 부기등기면 가등기도 부기등기다. 그러면 가등기는 상황에 따라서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도 된다. 그러면 유형 1, 유형 2, 유형 3, 유형 4를 5까지 우리가 저걸 외워두면, 자, 주등기와 부기등기의 뭐의 구별 실익은 약 85%에서 90%가 끝난다. 그러면 자, 이렇게 한번 외워봅시다. 자, 외워보죠. 자, 첫 번째 유형 1 읽어봅시다. 안 들려요. 자, 두 번 첫 번째. 예, 독립적으로 구성하면 주등기요. 독립적으로 구성하지 않으면 부기등기. 아주 좋아요. 두 번 두. 자, 소유권으로서 파생이 되면 주등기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로 파생되면 부기등기. 아주 좋습니다. 자, 소유권에 대한 처분 제한은 대표적으로 주등기요. 소유권 이외의 처분 제한은 대표적인 부기등기가 되겠네요. 자, 권리의 변경 등기는 상황에 따라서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도 된다. 그러면 가등기는 본등기 형식이 뭐냐에 따라서 본등기와 주등기만 가등기도 주등기요. 본등기와 부기등기만 가등기도 부기등기라는 거. 그러면 가등기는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도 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 부기등기에 대해서는 철두철미하게 우리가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1번의 부기등기는 독립한 번호를 붙여서 하는 등기가 아니고 주등기 번호 아래 부기 번호를 붙여서 한다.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1, 2, 3, 4로 나가는 게 주등기요. 1-1, 1-1에 -1. 이게 바로 대표적인 부기등기죠. 자, 요거는 1은 주등기요. 요 다시 1은 부기등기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부기등기와 부기등기도 가능, 불가능, 가능. 이렇게 의미를 잡아서 주등기와 부기등기의 관계를 117페이지에서 대표적으로 뭡니까? 자, 기본서죠. 117페이지부터 180페이지까지 쫙 정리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118페이지 하단에 우리가 봅시다. 118페이지 하단에 자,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 박스가 하나 있어요. 언제나 부기등기, 언제나 부기등기. 1번에 환매 특약 등기, 정된 계약이죠. 특약. 등기명인 표시 변경 경정, 언제나 부기등기입니다. 권리소멸의 약정, 약정은 부기등기고, 자, 권리질권 등기, 권리질권 등기는 저당권을 대상으로 해요. 그러면 권리질권 등기는 무슨 등기? 부기등기가 됩니다. 자, 직권 변경 등기는 언제나 부기등기요. 가등기상의 권리 이전 등기는 뭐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가등기상의 권리 이전 등기, 가등기상의 가등기죠. 그래서 부기등기로 이루어지네요.
언제나 주등기입니다. 자, 소유권 보전, 소유권 이전. 자, 언제나 독립적으로 구성할 수 있고요. 멸실 등기는 범위가 전부죠. 그래서 언제나 주등기요. 대지권 뜻의 등기, 주등기. 자, 말소 등기는 전부다, 일부다, 전부. 그래서 언제나 주등기로 이루어지고요. 자, 권리 이전, 이전 앞에 뭐가 붙느냐? 이전 앞에 소유권이 붙었다. 툭 치면 주등기요. 이전 동그라미, 소유권 이의 권리가 붙었다. 부기 등기가 되네요. 자, 소유권에 대한 저당권. 저당권의 대상이 소유권이다. 그럼 주등기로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119페이지 하고 있어요. 저당권에 대해서 지상권, 전세권을 목적으로 할 때는 그때는 부기 등기가 되겠죠. 자, 처분 제한입니다. 소유권에 대한 처분 제한은 주등기요. 처분 제한의 등기, 소유권 이의 등기, 부기 등기로 이루어지겠죠. 본등기와 주등기만 가등기도 주등기요. 본등기가 부기등기만 가등기도 부기등기입니다. 자, 변경경쟁 앞에 표제부. 표제부는 사실의 등기로서 이거는 표제부가 붙으면 언제나 주등기로 이루어집니다. 자, 등기, 명인 표시, 경정 등기는 언제나 부기등기고, 자, 변경 경쟁 앞에 권리가 붙었다. 그러면 이해관계인이 없는 경우 부기등기고, 이해관계인의 승낙서를 첨부정보로 제공한 경우 부기등기입니다. 이해관계인의 승낙서를 첨부정보로 제공하지 못한 경우는 주등기다. 자, 말소회복 등기는 전부 독립해 다닐 수 있죠. 주등기. 일부는 독립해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러면 말소회복 등기는 상황에 따라서 주등기도 되고 부기등기도 간다. 그래서 자, 118페이지부터 119페이지 그 부기등기를 다시 한번 주등기와 부기등기의 관계를 꼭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제 5번이 나오죠. 자, 우리가 이제 효력에 따른 분류라고 있어요. 효력에 따른 분류. 요 효력은 결론적으로 물권적 효력이다. 물권적 효력. 자, 물권적 효력이 최종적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종국 등기가 되고요. 물권적 효력을 장차 예비하는 등기가 바로 예비등기. 요 예비등기는 대표 선수가 가등기가 있어요. 이 가등기는 철두철미하게 정리해야 돼요. 이거는 별표가 5개입니다. 무조건 가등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출제되는 영역입니다. 가등기에 대해서는 세 가지를 기둥을 세우라고 그랬죠. 순위 보전. 가등기는 순위 보전 처분할 수 있다. 물권적 효력을 장차 발생시키기 위해서 가등기와 관련돼서는 철저하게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물권적 효력으로서 종국 등기, 그럼 최종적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종국 등기를 뭐라고 그래요? 본등기라고 그래요. 그러면 조금 전에 했던 본등기가 주등기면 가등기도 주등기요. 본등기가 부기등기면 가등기도 부기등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등기는 무슨 형식에 따라서 달라진다. 결론적으로 본등기 형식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종국등기와 그래서 대표적으로 120페이지에 자, 종국등기와 예비등기가 있죠. 보존을 위한 가등기 대표적으로 자, 1번은 가등기는 즉 순위 보전적 효력이라는 거고, 집행보전의 효력 즉 가처분 등기가 있다는 거예요. 가처분 등기는 별표가 3개짜리입니다.
자, 가처분 등기와 관련돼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 이제 가등기는 이제 별표가 5개 따리고 가처분 등기죠. 자, 가처분 등기는 가압류 가처분과 관련돼서 잘 마무리를 해놓으라고 그랬죠. 가압류 가처분. 이게 대표적인 무슨 등기죠? 바로 처분 제한 등기가 됩니다. 자, 처분 제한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가처분. 우리가 또 헷갈리면 이렇게 한번 해야 되겠네. 대표적으로 가압류 등기가 있고, 가압류와 가처분의 차이는 대표적으로 피보장 권리가 뭐냐? 가압류는 금전이고요. 금전이고, 가처분 등기는 바로 금전 이외의 권리가 된다. 금전 이외의 권리. 그래서 금전 이외의 권리. 만약에 우리가 이제 가처분 등기는 청구 금액을 표시한다. 어때요? X죠. 가처분은 대표적인 바로 피보장 권리가 금전 이외의 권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처분 제한 등기와 관련돼서 가압류 가처분과 구별해서 정강이 듣는 사람은 가압류는 금전, 그러면 가처분은 금전 이외의 권리라는 거. 그래서 요거 구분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잡아놓고, 대표적으로 우리 부동산 공시법령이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가처분에 대해서죠. 그래서 가처분은 대표적으로 보전, 집행 보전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거. 그러면 120페이지에서 가등기, 순위 보전적 효력. 그 다음에 2번에 가처분 등기, 그것도 집행 보전의 효력. 요거는 잘 잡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1번하고 2번 가등기, 가처분 등기와 관련돼서 다시 한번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6번에 이제 뭐예요? 개시에 따른 분류가 있네요. 그래서 개시, 그래서 개시. 자, 개시에 따른 분류로서 대표적으로 이제 당사자 개시했다. 그래서 당사자 신청주의. 이렇게 이제 딱딱 잘라놔야 돼요. 당사자 개시하면 당사자 신청주의요. 관공서가 개시했다. 그러면 관공서가 개시하면 대표적인 무슨 등기다. 그래서 촉탁 등기가 돼요. 자, 등기관이 개시했다. 이거는 대표적인 직권 등기가 되고요. 법원이 개시해줬다. 대표적으로 여기 이제 명령 등기가 되겠죠. 명령 등기는 뭘로 잘라라. 대표적으로 이 신청이라는 단어가 있어줘야 돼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당사자 신청, 관공서 촉탁 등기는 대표적인 원칙이 되는 거고요. 이 등기관의 법원, 제 명령 등기는 되게 예외적 측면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바짝 신경 써달라는 게 뭡니까? 등기관의 직권 등기, 직권 등기죠. 요거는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우리 등기의 분류는 등기 체계를 잡는 데 있어서 반드시 숙지해 놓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에 따른 분류, 대상에 따른 분류는 토지와 건물이 있고, 기능에 따른 분류는 사실의 등기와 권리의 등기가 있으며, 내용에 따른 분류로서 대표적으로 기입등기, 변경, 경정, 말소, 멸실, 회복등기로서 말소회복등기와 멸실회복등기가 있으며 방법과 형식에 따른 분류는 주등기, 부기등기, 효력에 따른 분류는 대표적으로 종국등기와 예비등기가 있다. 예비등기는 대표적인 선수가 가등기죠. 그래서 우리 순위 보전의 효력, 그 다음에 우리 처분 보전의 효력, 그러면 집행 보전의 효력으로서 대표적으로 가처분 등기도 대표적인, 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가압류와 금전, 가처분은 금전 이해권리로서 처분 제한 등기, 가처분 등기와 관련돼서 또 늘 출제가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당사자는 뭡니까? 신청, 관공서 촉탁, 등기관 직권, 법원의 명령, 무슨 신청으로? 이 신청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아주 우리가 이제 잘하고 있네요. 나름대로 우리 대상 기능, 그 다음에 내용, 형식 방법, 효력, 그 다음에 대표적 개시, 요 등기 분류 6단계는 머릿속에 완전히 머릿속에 암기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2절 등기할 사항이 있습니다. 자, 등기할 사항에 대해서도 요 등기할 사항은 아주 출제 경향이 높아요. 등기할 사항으로서 이거는 등기가 되는가 안 되는가 부분이거든. 그래서 스타트를 잘 끊어놔야 돼요. 등기할 사항. 그러면 등기할 사항과 관련돼서는 별표가 5개가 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점은 개념부터 잘 잡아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뭡니까? 바로 실체법상이 있어요. 그러면 실체법상에 등기할 사항이 뭐냐? 그래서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과 등기할 사항, 그러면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 여기서부터 잘 테이프를 끊어놓자고요. 그래서 절차법상에 등기할 사항이다. 그러면 실체법이 뭐냐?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의 용어 정의는 뭐냐? 이거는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필요로 하는 사항. 자, 필요로 하는 사항, 하는 사항. 자, 그러면 절차법상 등기사항은 요거는 뭡니까? 대표적으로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이에요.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이다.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 기억을 해주시고, 그럼 대표적으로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요 필자 빼고 로 하니까 등기를 요하는 사항이 있네. 그러면 등기를 요하는 사항으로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런 측면에서 우리 민법 186조 지난 시간에 배웠죠. 186조는 등기해야 물권 변동이 발생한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245조 몇 항이 있느냐? 바로 1항이 있어요. 그러면 245조는 점유취득시효죠. 그러면 186조 245조 1항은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이죠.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은 대표적으로 하는 것들이죠. 임차권. 임차권은 채권이죠. 채권으로서 등기를 반드시 하는 사항은 아니라는 거예요. 등기를 함으로써 뭐다? 제3자의 개기는 힘, 무슨 역이 발생한다? 대표적으로 대항력이 발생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저희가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과 절차법상 등기사항은 바로 어디가 바운더리가 넓느냐. 대표적으로 요 실체법상 등기 안에 요 절차법상의 바운더리가 넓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실체법상의 등기할 사항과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반드시 일치한다. 이러면 X예요. 그러니까 절차법상 등기할 사안에 뭐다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 이거는 바로 등기 능력이라는 겁니다. 등기. 그래서 앞으로 등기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실체법상 등기할 사항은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민법 186조와 245조 1항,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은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 즉 등기 능력, 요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121페이지, 121페이지입니다. 그래서 핵심 다지기 실체법상 등기사항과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186조, 절차법적 등기할 사항은 등기를 할 수 있는 사항, 바운더리는 어디가 더 넓다? 바로 대표적으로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이 넓다라는 걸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1번에 실체법상 등기사항이 나와 있고요. 자, 실체법상 등기사항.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뭐예요? 뒷장을 넘기면 가로 2번에 절차법적, 즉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관계에서 우리 실체법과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의 관계가 거기 122페이지 가로 3번에 정리를 해놨어요. 자, 실체법상 등기사항은 민법 186조에서 결정되며, 반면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실체법상의 등기사항을 모두를 포함하고 실체법상 등기사항에 포함되지 않는 민법 187조의 사항도 포함한다. 따라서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실체법상의 등기사항보다 그 범위가 넓고 실체법상 등기사항 모두 절차법상 등기사항에 포함된다. 그러면 우리가 절차법상의 등기할 사항과 절차법상의 등기사항 요 측면에서 우리가 깔고 가셔야 돼. 그러면 절차법상의 등기사항은 등기를 필요로 하는 사항 민법 186조와 245조 1항 점유취득시효, 요는 하늘이 두 쪽 나도 우리가 숙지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절차법상 등기할 사항으로서는 대표적으로 등기할 수 있는 사항, 대표적으로 이게 뭐가 된다? 등기 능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대표적으로 122페이지와 관련돼서 우리 이제 출발점은 등기할 사항의 스타트는 바로 실체법상의 등기사항과 절차법상의 개념을 한번 잡아주는데 그 목적을 두고 우리가 이제 2번 122페이지 2번 등기할 사항인 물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 하죠.